영화 사십칠 미터에 나오는 백상아리 케이지 다이빙, 내가 남호주 포트링컨에서 직접 해봤어. 봐봐, 여기 지나간다. 이게 내가 직접 찍은 백상아리 사진이야. 멋있지? 걱정 마. 영화 사십칠 미터랑은 완전 다르게 손님을 마흔다섯 명이나 태울 수 있는 크고 튼튼한 배야. 케이지도 엄청 크고 튼튼해서 한 번에 여섯 명씩 들어가서 오십 분 있었어. 참치 아가미 내장으로 백상아리를 유인해. 미끼는 백상아리를 부르는 수단일 뿐이지 절대 먹이를 안 줘. 백상아리 안 무섭냐고? 너무 춥고 흔들려. 극한 체험이었어. 무서워할 정신이 없었어. 수온이 십구 도였거든? 목욕탕 냉탕이 이십 도인데 외국인 친구들은 어떻게 후드도 부츠도 없이 오십 분을 견디는지 모르겠어. 나는 그래도 백상아리를 멋지게 찍어보고 싶어서 대롱대롱 매달려 최선을 다했다. 왜 매달렸냐고? 이 뚫린 창이 내 키엔 높았어. 얇은 발을 밟거나 겨드랑이에 힘주면서 와, 진짜 전신 운동이었다. 그래도 봐봐, 내 뒤를 백상아리 지나가잖아. 와우. 소중한 경험이었는데 백상아리가 눈길 한번 안 주니까 섭섭하더라고. 한 번은 해볼만하다. 근데 다시 갈래? 물어본다면 <laughs> 대답이 잘 안 나오네.